반갑습니다. 돈되는 경매TV 20년 경력 부산대표 경매 컨설턴트 송미선 실장입니다. 서면 롯데캐슬 경매 39평 부산진구 아파트 경매 물건은 부산진구 전포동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대표 중심지인 서면 생활권에 속해 있으며 교통, 생활 인프라, 학군 세 가지 면에서 매우 우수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부산 경매 서면 롯데캐슬 스카이 사건번호 2024 타경 6만 291 매각기일 2025년 4월 30일 수 부산지방법원 부산 6개에서 2차 경매 진행됩니다. 최초의 감정가 6억 9,800만원에서 1회 유찰 매각 저감률 30% 반영된 2차 경매 최저가 4억 8,860만원 70%부터 시작됩니다. 부산진구 아파트 경매 서면 롯데캐슬 스카이 동일 평형 매도 매물 6억 5천만원 10층 있으며 경매 최저가 4억 8,860만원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 2021년 6월 6.8억 18층, 2021년 1월 7.36억 25층 거래되었으며 최고 거래호가 7.36억 25층이며 본건은 18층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 2024년 7월 4억 25층, 2024년 6월 3.8억 21층 거래되었으며 매매가 대비 전세가 54%에서 56%입니다. 부산 경매 물건 부산 지하철 2호선 전포역 바로 앞에 있으며 도보 5분 거리 1호선 서면역 더블 역세권 입지입니다. 자차 이용 시 중앙대로, 동서고가로, 황령대로 등 인접해 부산 어느 지역이든 이동이 용이하며 교통 제반 사항은 매우 편리합니다. 서면 상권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 롯데백화점, 전포카퍼거리, 이마트, 병원, 금융기관 등 모든 편의시설이 도보권에 밀집하여 있는 도시형 주거지입니다. 부산진구 아파트 경매 서면 롯데캐슬 스카이 롯데건설 주식회사에서 완공하여 2004년 12월 18일 사용승인 받은 단지입니다. 최고층 38층 총 9개 동 1395세대이며 주차공간 세대당 0.95대 총 1331대 보유 중입니다. 본건은 39평 101동 18층 3호이며 방 3개, 욕실 2개 남향 구조입니다. 법원 현황조사 당시 법원 기록상 별도의 임대차 관계는 없이 소유자 점유 중입니다. 이에 인도명령 신청자로 법적인 절차와 조율과 협상을 동시 진행하여 잔금 납부 시점부터 통상 1에서 3개월 명도 완료되어 입주하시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2021년 6월 17일 안양저축은행 근저당권 말소기준 등기이며 민사집행법상 말소기준권리 이하의 모든 채권들은 낙찰 후 동시에 모두 소멸됩니다. 매각 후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사항이나 보증금원은 없는 물건입니다. 20년 경력 한울경매 부산 대표 경매 컨설턴트 송미선 실장입니다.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 경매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합리적인 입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컨설팅 의뢰 시 권리분석, 현장조사, 입찰 및 낙찰, 대출 상담 어려운 명도저항 등 제반 내용을 확인하여 컨설팅 드리며 경매 진행 전과정부터 이주하시어 입주하실 때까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사건 번호와 상담시간 문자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경매로 집을 싸게 살 수 있다던데 정말 가능한 걸까? 경매는 왠지 복잡하고 위험할 것 같아. 경매는 일반 매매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하지만 그 다름 속에는 남들보다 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그 기회를 부산 1등 송미선 실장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내가 망설이는 동안 다른 누군가는 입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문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